비피에스디는 치매 환자의 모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호자나 간병인의 심한 고통, 그리고 입원 치료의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약물적 혹은 비약물적 치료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일전 기억을부탁해 제이십이 화에 나혜리 이사님께서 치매 환자가 보이는 행동심리 증상의 접근과 대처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비피에스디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치매학회에서 기획간사를 맡고 있는 경희대학교 병원 신경과 이진산입니다. 치매는 뇌의 신경세포가 점차적으로 망가지면서 인지기능의 장애가 생기고 일상생활 능력까지 손상되는 상태로 정의합니다. 치매는 초기부터 기억장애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만 치매의 행동심리 증상, 즉 비피에스디라고 하는데요. 이는 두드러진 인지기능의 장애 이전에 나타나거나 질병의 경과 과정 중에 어느 시점에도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피에스디란 치매 환자에게 발생하는 이상행동이나 심리 증상들을 아우르는 용어로 보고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육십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치매 환자들에게 가장 흔한 정신병 증상으로 망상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망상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누군가 자신의 물건을 훔쳐갔다고 주장하는 도둑망상, 가족들이 본인을 포기하고 버리려고 한다는 유기망상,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바람을 피운다고 믿는 부정망상, 누군가 자신의 음식에 독을 넣었다라고 믿는 음독망상 등이 대표적입니다. 환각은 상대적으로 흔한 정신병 증상은 아니지만 환청보다는 주로 환시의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병 증상을 완화시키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항정신병 약물을 일 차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항정신병 약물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고령의 치매 환자들에게 보이는 정신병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세대, 즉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인 리스페리돈, 쿠에티아핀, 올란자핀, 그리고 클로자핀, 아리피프라졸 등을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들 약물은 할로페리돌로 대표되는 일 세대 항정신병 약물의 대표적인 부작용인 추체외로 증상, 즉 동작이 느려지고 뻣뻣해지는 증상과 약물 자체로 인한 인지장애 등의 부작용은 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제의 용량은 일반적인 시작 용량의 절반 수준으로 시작하는 것이 권고되고 있고 일에서 사 주 이내에 증상이 좋아진다면 반응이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되 사 주 이내에 효과가 명확치 않다면 약물을 감량하다가 중단하고 다른 약제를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증상의 개선이 명확하더라도 약물은 가급적 치료 시작부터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서서히 감량하다가 중단하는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세대 항정신병 약물이라고 해도 용량에 따라서는 앞서 말씀드린 추체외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루이소체 치매처럼 파킨슨 증상을 함께 보이는 치매에서 망상 증상을 조절할 때 쿠에티아핀이나 클로자핀이라는 약제들은 상대적으로 추체외로 증상을 덜 일으키기 때문에 약제를 사용함에 있어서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 질환에 대한 고려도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초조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매 환자들이 안절부절 못하고 조급해진다던가 반복적인 행동이나 소리를 내거나 강박적이고 불안해하고 과민 증상을 보이기도 하며 공격성을 보이는 증상들을 통칭해서 초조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들 또한 대부분의 치매 환자들에게서 보고되는 증상으로 환자 자신은 물론 보호자 고통의 주된 원인입니다. 초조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이 세대 항정신병 약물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초조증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조절과 연관된다는 가설에 근거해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인 에스시탈로프람과 설트랄린이라는 약물들을 증상 조절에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약제들은 다수의 연구 결과에서 노인 치매 환자에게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적었고 가벼운 불안과 강박 증상은 물론 치매 환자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우울 증상에서도 일 차적인 약제로 사용했을 때 의미 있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런데 항우울제로 분류가 되어 있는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약물의 효능은 최소 이, 삼 주가 지나야지 나타나기 때문에 육 주 정도의 간격을 두고 약효에 대한 평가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소수의 환자들에게서 위장장애, 저나트륨 혈증, 떨림, 낙상 등이 보고되기도 하기 때문에 증상이 좋아진다면 약 삼 개월 내에는 감량하거나 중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치매 행동 심리 증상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치매 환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질병이 천천히 나빠지면서 앞서 말씀드린 증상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비피에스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가족들이 크게 당황할 수 있고 비피에스디의 약물 치료 과정에서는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치매 전문가의 자세한 진료와 상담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치매 환자가 보일 수 있는 다양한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무섭고 당황스러운 행동 심리 증상들은 환자의 잘못이 절대 아니고 질병 자체의 다른 얼굴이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를 조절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